111선 라인이 터치가 되지가 않고 기술적 반등이 일어났기 때문에 과거에 일봉상으로 61선 저항맞고 떨어진 경우가 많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혹여나 이 61선에 안착을 해줘야 기술적 반등이 아닌 추세적 반등이라고 볼 수 있다. 근데 지금은 111선 라인이 터치가 되지 않았으니까 111선 라인에 재터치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38.6K까지 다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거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매크로 관점에 대해서는 2월 1일 날에 한국 시간으로 FOMC가 발표가 되죠. 연준은 피봇을 급하게 하지 않을 거라는 파월 의장의 발언이 나옴으로써 떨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111선 라인에 대해서 지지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보고, 만약에 거기가 이탈이 되면 448일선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안녕하세요. 코인진 본부의 코인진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42.3K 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4시간 봉상으로 448일선이 이 검은색 라인이죠. 이탈이 될 경우에는 37K에서 38K 중후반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8.6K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빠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하락 지점의 반등 구간이 일봉상으로 112선 라인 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반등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을 한번 보고 오늘 본론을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왜 아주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4시간 봉상으로 지금 현재 지지를 해주고 있는 자리가 제가 쓰고 있는 이평선 중에서 448일선이자 2년선이죠. 4년선 전으로 큰 이평선이죠. 그래서 이 큰 이평선이라고 뜻하는 거는 지지라인이 아주 제일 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깨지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봉상으로 61선이 깨졌으니까 111선 라인 37K, 38K까지 빠질 수 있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강요를 드리자면 448일선, 정확하게 말하면 비트코인으로 가격으로 말하면 40.9K가 이탈이 될 경우에는 일봉상으로 혹은 4시간 봉상으로 밑으로 마감이 될 경우에는 우리가 37K 후반 중후반이나 38K까지 빠질 수가 있다. 그래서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4시간 봉상 아까 저 차트랑 비교를 하자면 실제로 여기서 잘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깨지면 이탈이 될 경우에는 38점 중후반까지 빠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38.6K 부분까지 빠졌습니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112선 라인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일단은 아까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61선이 일봉상으로 깨졌기 때문에 112선까지 근처에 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현재 제 관점은 일봉상 5일선이 일봉상으로 5일선 이 빨간색 부분 이 5일선이 21선 파란색 부분을 뚫고 61선을 뚫어야, 이 초록색 라인을 뚫어야 저는 현재 반등이 기술적 반등이 아닌 추세적 반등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5일선이 61선까지 뚫으려면 일단 일봉상 흐름이 61선 이 초록색 위로 형성이 되어야 추세적 반등으로 봐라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5일선이 61선을 뚫어야 추세적 반등이라고 왜 볼 수 있냐면, 이게 5일선이 61선을 뚫리니까 이 하락이 장기 이평선까지 오잖아요. 그랬다시피 일봉상으로 우리가 진짜 큰 흐름으로 보면 여기서 5일선이 61선 뚫었죠. 이게 이제 장기 이평선까지 가기 전에 나오는 파동이거든요. 이게 무슨 파동이냐면 엘리엇 파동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나오는 파동입니다. 그래서 이게 EOU 기법이라는 건데, 그래서 엘리엇 파동 1파의 기준을 잡고 있는 건데 저는 448일선이죠. 그래서 역배열 구간에서 역배열이 완성이 딱 됐죠. 역배열 구간이 딱 완성이 되는 시점에 256이 딱 되었을 때, 5일선이 61선 크로스 되면서 안착이 잘 되었을 때 엘리엇 파동 1파가 나오는 자리다. 바닥에서 나온. 그래서 이런 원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은 조금 정배열 구간에서 거의 정배열의 직전이죠. 정배열 구간에서 5일선이 61선 뚫렸으면 조심해야 된다. 이 896일선까지 빠질 수가 있다. 근데 한 번에 빠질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 혹시나 일단은 111선 라인에서 지금 정확하게 터치가 안 되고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61선 여기 라인에서 저항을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항을 맞고 떨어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반등한 이유가 무슨 이유냐면, 지금 FOMC 앞두고 12월 핵심 PCE 물가가 2.9%로 예상치에 하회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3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해 기대감을 하고 있어서 미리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과거 차트를 보았을 때 정배열이 거의 직전에 다다랐을 때 5일선이 61선 뚫고 난 다음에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왔거든요. 결국에는 이 61선을 뚫지 못하면 다시 또 하락이 나온 그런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정확하게 일봉상으로 61선 위로 안착이 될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좀 조심해야 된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작년이었죠. 작년에 계속 뭐 이 저희가 쓰고 있는 빨간색 이평선까지 상승 이후에 빨간색 이평선까지 재테스트를 하고, 이 검은색 라인을 뚫어주고 이 검은색 라인을 재테스트를 하고, 이 와중에 재테스트 전에 5일선이 21선 뚫렸죠. 뚫고 난 다음에 결국에는 61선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하게 되거든요. 다시 또. 그리고 그런 하락이 나왔고, 결국에는 이 61선을 뚫어야 이게 좀 상승이 나오고, 이게 단기적 트레이딩이거든요. 그래서 뚫리면 뚫리면 다시 또 이렇게 밑으로 바닥이 나오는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단기적 트레이딩입니다. 장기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일단 111선 라인을 정확하게 터치를 해야 된다. 지금 재터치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61선 위로 안착이 되지 않은 경우에는 이 111선 라인에 재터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고, 여러분들 지금 아직은 애매하다. 알트를 죽기에는 좀 애매한 시점이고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111선 라인에서 50% 들어가고 그 안착 여부를 보고 나머지 50% 물량을 타던가 혹은 이 라인이 깨지면 전량을 조금 현금화를 해서 밑에서 더 주어라. 근데 웬만하면 111선이 깨지면 좀 더 큰 고리 깊은 하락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일단 111선 라인 지지 여부에 대해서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정리를 하자면 일봉상 61선 라인인 42.6K 이상으로 위에서 안착이 마무리가 되어야 이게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추세적 반등이라 볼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애매한 거는 112선 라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터치가 안 되고 기술적 반등이 쳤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 오른 거는 근원물가, PC 물가가 하회를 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3월 달에 조기 금리 인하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시장에서 매수를 끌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제가 23년도 3월 8일 날에 업로드를 해드린 텔레그램 내용인데, 이제는 금리 인상이 언제까지 하느냐라는 포커스보다는 금리 인상 이후에 고점에서 얼마나 지속되는지에 대해서 계획을 만들 차례다. 저는 이 계획을 약 1년 전부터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언제 할까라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에서야 사람들이 금리 인하를 언제 할지에 대해서 그 기대감도 주고 상승도 실제로 일어나고 그러고 있지만은, 저는 1년 전부터 계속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해왔고, 그리고 저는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 이 일봉상으로 111선이 깨졌을 때부터 저는 언제 나올지에 대해서 연구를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눈치를 채고 더 빠르게 언제일까라고 과거 매크로 경제를 찾아보면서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1월 1일 날 역별이 나오는 그런 구간을 맞춰서 2015년도의 차트랑 비교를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최저점 시기까지 정확하게 점쟁이처럼 맞추는 사람이 됨으로써 여러분들의 지금 구독자가 6,000명이 됐었죠. 제가 요때부터 구독자가 뭐 0명이었는데 제가 그만큼 조금 자신감이 있어서 구독자 0명일 때 저 혼자서 업로드를 했었죠. 어쨌든 외람된 얘기고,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작년부터는 금리 인하에 대한 포커스인데, 그래서 금리가 고점을 찍고 지금 고점은 찍었잖아요. 그죠? 더 이상은 인상은 안 될 거고, 그래서 이 고점을 찍고 인하까지 얼마나 걸렸냐라고 제가 23년도 3월 달에 말씀드렸는데 최소 2개월에서 최대 15개월이거든요. 지금 12월 달에 3연속 동결을 했죠. 그럼 1월 달에 이제 동결을 하게 되면 4연속이죠. 그래서 3월 달에는 5연속입니다. 만약에 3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시장은 할 거라고 보고 있지만 저는 3월 달에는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 되면 4연속이기 때문에 5월 달 혹은 그 이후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3월 달은 너무 빠르고 진짜 저는 5월도 빠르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진짜 5월이나 그 이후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평균적으로 2개월에서 15개월이지만 평균으로 내면 한 7개월 사이거든요. 그래서 15개월은 요때는 진짜 비이상적인 날이었고 15개월은 제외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보통 뭐 2개월은 지났으니까 뭐 6개월이나 혹은 5개월이나 뭐 8개월 사이기 때문에 거의 그 기준치에 거의 다다랐다. 그래서 그거랑 옛날 과거 데이터 매크로를 경제를 비교해 봤을 때 3월달은 아니다라고 정리가 이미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3월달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서 지금 미국의 물가가 안정화되려면 정상적으로 모든 게 정상적으로 되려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종전이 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현재 푸틴이 미국의 비공식 채널로 우크라이나 종전 대화를 타진하고 있다라는 이런 뉴스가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올해 11월 5일 날에 대선이 되는데 항상 미국이 주도하에 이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는 나라는 항상 패배했습니다. 중동 전쟁이나 베트남 전쟁이나. 왜냐하면 미국의 무기를 중단하는 시기에 전부 다 그 나라는 패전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도 패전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제 트럼프가 이제 대선 후보로 나오면서 공화당 사람들이 12월 달부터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을 좀 지금 예산안을 통과를 못하고 있거든. 12월 달부터. 그런데 러시아는 지금 현재 북한이나 이런 나라들 전부 다 이란이나 이런 애들 무기를 지원을 받고 있어서 지금 러시아 쪽이 힘이 좀 더 강해졌다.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가 좀 위험하다, 그렇게 보이고 점점점 힘이 빠질 겁니다. 그래서 미국 대통령 선거 전이나 선거 이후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날 것으로 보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미래는 비트코인이 확실하게 오를 수밖에, 지금 현재 가격보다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찾고 싶잖아요. 모두 다 알겠죠. 지금 가격보다 오를 거다라고는 알고 있지만 확실한 근거의 메커니즘이 없단 말이죠. 근데 확실하게 메커니즘을 얘기를 드리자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나기 전이고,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나게 되면 모든 나라의 물가가 안정화될 것이고, 급격하게 미국의 금리 인하가 되면서 미국의 경기 침체가 없이 연착륙이 이어지면서 깔끔한 시나리오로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매우 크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들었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드렸는데, 저의 이제 2024년 경제 분석 질의응답이라고 제가 이 텔레그램에 1월 22일 날에 말씀드렸죠. 제가 유튜브로 올리지 않을 때 텔레그램으로 제 관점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은 이 댓글 고정란에 텔레그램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리를 한 게 있는데, 올해 미국 금리 인하 시기와 폭은 어떻게 전망하냐? 시장은 3월달로 예상하고 있지만 6월에 기준금리를 인하를 예상을 한다. 그래서 3월로 만약 진행이 될 경우에는 미국은 물가 잡기에 또다시 숲으로 돌아가는 꼴이 될 거다. 항상 그랬거든요. 빠르게 금리가 인하하는 것으로 보고 금리 인하도 되겠다. 빠르게 이렇게 했을 때 미국은 진짜 큰 코를 다친 그런 역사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급하게는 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미국 물가가 다시 반등할 우려는 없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시장에 미리 줘버리게 되면 다시 물가가 떠오를 수도 있지만은 이를 잡기 위해 연준은 최대한 늦게 6월로 예상하기에 올해 인플레이션은 상당히 완화되는 방향으로 갈 것으로 예상을 한다. 그래서 미국 경제 연착륙이 가능한가? 미국 경제 연착륙 충분히 가능하다. 경기 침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고용 지표가 악화되고 상당 기간 악화 흐름이 지속돼야 한다. 하지만 지금 미국은 전보다는 둔화하고 있고 경기 침체를 판단하는 데 확실한 시그널은 장단기 금리 역전 차이인데, 장단기 금리 역전 차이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급박하게 단행하지 않는 이상 경기 침체 가능성은 크지 않다. 다만 자금 소음 정도는 발생할 정도는 나올 거라고 본다. 그래서 SVB 그런 은행들로 기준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물가 상승의 이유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이다. 전 세계 나라도 마찬가지죠. 이 전쟁이 끝나기만 한다면 미국뿐만 아니라 모든 전 세계 나라들도 물가가 안정되고, 러시아 전쟁을 보고 각국의 나라가 경제가 힘든 와중에 자국의 국방 지출에 가소비하며 쓸데없는 지출을 각국의 나라들이 하고 있으니 모든 해결 열쇠를 가진 곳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다. 이 전쟁이 끝나기 전까지는 아직 기회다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가 있다라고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랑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되냐? 그래서 올해 투자 마인드는 딱 한 문장으로 말하고 싶다. 쫄리면 뒤지시던가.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쫄리면 기회를 놓치게 돼 있어요. 나중에 되면 아, 이게 기회다라고 해서 기회를 잡아버리면 기회는 이미 지나가고 난 뒤겠죠. 그래서 이 마인드로 차트의 조정이나 시장의 잡소음에 휘둘리지 말고 본인만의 경제 철학을 이용하여 뚝심 있는 놈이 훗날 웃으며 오늘 날을 기억할 것이다. 항상 과거에 경기 침체에 포커스를 둔 사람들은 기회를 못 잡았다는 거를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버의 역할은 여러분들이 저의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좀 무서워서 물량을 털고 도망가지 마시라. 이걸 제가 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거기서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 미래에 대한 분석을 대잡아드리고 여러분들 마인드셋을 좀 해드리는 사람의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정리를 하자면 111선 라인이 터치가 되지가 않고 기술적 반등이 일어났기 때문에 과거에 일봉상으로 60일선 저항받고 떨어진 경우가 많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혹여나 이 60일선에 안착을 해줘야 기술적 반등이 아닌 추세적 반등이라고 볼 수 있다. 근데 지금은 111선 라인이 터치가 되지 않았으니까 111선 라인에 재터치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38.6K까지 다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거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매크로 관점에 대해서는 이제 2월 1일 날에 한국 시간으로 FOMC가 발표가 되죠. 연준은 피봇을 급하게 하지 않을 거라는 연준의 파월 의장의 발언이 나옴으로써 떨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그래서 112선 라인에 대해서 지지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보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물량 조절을 하면서 들어가고, 만약에 거기가 이탈이 되면 448일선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미 타고 계신 분들도 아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마이너스 20% 이상인 사람들 현금화를 하라고 했던 이유가 웬만하면 896일선까지 내려오면 진짜 베스트죠. 베스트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2월 1일까지 FOMC까지 한번 현금화를 지금까지 진행 중이신 분들은 포모를 느끼지 마시고 그대로 이 시장에 선동당하지 마시고 그리고 세력에 이 게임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력의 속상임에 악마의 속상임에 속지 마시고 일단 60일선 추세선 라인을 뚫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5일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으니까 다시 또 내려올 가능성이 높고, 일단 5일선, 21선을 뚫어줘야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급격하게 올랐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이유에 대해서는 미국의 근원 PCE 물가가 하회했기 때문에 2.9%죠. 그걸로는 3월 달에 급박하게 빠르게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하지 않을 거고, 아까 미국의 금리 고점에 대해서 평균적으로 7개월이나 5개월인데 지금 현재는 너무 급박하다라고 정리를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깔끔하게 영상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여러분들 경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